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큰 호응을 받았던 책 나눔 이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려고 해요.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또 한 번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무슨 이벤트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담은 비법 책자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 누구보다 경험이 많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투자라는 게 어렵잖아요. 특히 코인은 그 외부적 요인, 뉴스, 기사, 각종 세력들, 유동성과 변동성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담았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을 받아가셔가지고 매매 잘 진행하고 있다고, 수익 봤다고, 감사하다고 늘 연락 옵니다. 정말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비법 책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2020-4071 책자 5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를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이나 대가 제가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셔도 안 받아요. 이 책 하나로 코인 마스터가 될 것인지 말 것인지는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뭐 기회를 날려버리고 싶으면 뭐 문자 안 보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책자를 받아보시고 수익을 보고 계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럼 010-2020-4071 문자 남겨주세요. 자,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이 아일랜드 중앙은행으로부터 특별한 라이센스를 받았는데, 이 라이센스 덕분에 이제 크라켄은 EU와 EEA 국가에서 유로화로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답니다. 그리고 스페인에서도 크라켄이 가상자산 서비스 업체로 등록을 마쳤고, 이 말은 스페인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크라켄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크라켄의 유럽 확장은 사실 미국에서의 규제 문제 때문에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 2월에는 크라켄이 staking 서비스 문제로 3천만 달러의 벌금을 내야 했거든요. 근데 유럽에서는 새로운 암호화 자산법이 시행 예정인데, 이건 아마 미국의 규제보다는 좀 더 명확하고 건설적일 것 같아요.
그 외에도 호주와 캐나다에서 크라켄이 조금씩 규제 문제로 고생하고 있는데, 호주에서는 크라켄 자회사가 마진거래 서비스 문제로 소송을 당했고, 캐나다에서는 새로운 규제 때문에 일부 다른 큰 거래소들이 철수하는 가운데 크라켄은 캐나다에서 활동을 계속하기 위한 신청을 했다고 해요. 크라켄의 유럽 확장은 암호화폐 시장의 국제적 규제 환경 변화에 따른 전략적 움직임으로 보여져요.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100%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숫자 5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홍콩 기반의 암호 자산 기업인 믹스인이 사이버 공격을 받았고 이로 인해 무려 2억 달러가 탈취를 당했다는 건데, 구체적으로는 이더리움에서는 약 9,448만 달러, 다이에서는 2,355만 달러, 비트코인에서는 2,330만 달러가 도난당한 거예요. 믹스인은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해커들이 그들의 클라우드 서비스의 데이터베이스를 침입해서 일부 자산을 가져갔다고 하는데, 믹스인은 2017년도에 시작된 기업으로 디지털 자산 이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고객 수가 100만 명에 이르는 대형 서비스 네트워크예요. 지금 믹스인은 고객들의 자금 인출을 일시적으로 정지시켰는데 송금이나 이체에는 별 문제가 없다고 시정하는 대로 재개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도난당한 암호 자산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계획을 곧 발표할 예정이라고도 해요. 몇몇 언론에서는 믹스인이 피해액의 최대 50%를 직접 배상하고 나머지는 토큰 형태로 보상할 계획이라고 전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분석회사 엘립틱에 따르면 이번 2억 달러 탈취 사건은 사상 10번째 큰 규모고 올해 들어서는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해요. 작년에는 피해액이 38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사건도 있었다고 하니까 이거 다들 조심하자고요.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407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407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